거.
이건 안 내려, 안 내려오는 건가?
잘 가르쳐줘요.
이거는 자연적으로 여기 뜨잖아요.
음, 음,
뜨는 거고, 요거는 요거를 다 배워요. 파란 거를.
잘 가르쳐줘야지.
음.
잘못 가르쳐주면 돈 다 써요.
아니, 이 파란 걸 다 배워요.
현질하고.
다, 다 배우고, 이게 보면은 저기 있어요.
음,
이렇게 화살 두 개 된 게.
어, 어,
그거는 내려와요. 그거 하나가. 그거는 쏘면은 레이저가 쭉쭉 나가요.
셀프. 예. <laughs> 레이저.
근데, 그러니까 그거는 이게 마나가 쭉쭉 달아요.
더블 터지는 거예요, 더블.
음,
이제 투엠 교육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신, 신병 들어와가지고. <laughs> 열심히 해야지.
그 파란 걸 다 배워야 돼요.
아,
나중에, 나중에 막 현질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죠?
돈, 돈 주고 다 사면 되지 뭐.
아유,
과금하고 돈 먹어.
아, 이거, 이거로 사는 건데 뭐.
그러니까
파란 거는.
다이아 쓰고, 다이아를 모아요. 다이아 얼마 벌었어요?
겁나 비싸더라고.
다이아 영이네, 왜?
<laughs>
<laughs> 아직 이십 몇 렙이, 어저께 했다고 그랬죠. 이십구 렙이네요. 어제 했는데. 그래도 많이 키웠네요. 어제 한 거 아니잖아요. 그쵸?
그제 한 겁니다.
그지?
그저께 했어요? <laughs>